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여기가 뭐 가고 싶은 범리단길 스토리 세 번째. 그리고 보시면 노포역까지 1.4km 갈맷길. 노포역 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. 그런데 잠깐만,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여기 올라가라는 거야? 뭐야 이거? 물론 여기 보면 이쪽에는 길이 없습니다. 이쪽인 것 같은데 맞네요. <clears throat> 에이, 고도가 계속 낮아지길래 오르막길 없을 줄 알았더니 결국에는 또 오르막길이 나타나네요. 아이고.
근데 중요한 거는 보다시피 구포역으로, 아, 구포역이 아니고 노포역으로 가는 이정표가 없죠. 분명히 이 길은 맞을 텐데, 이게 문제라는 거죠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중요한 거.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위에서 내려오는 사람들이 만약에 노포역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정표에는 없잖아요. 그럼 다시 내려갔다가 이정표를 보고 다시 돌아가면 되겠네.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. 행정이라는 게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해야 되는데 뭘 바라겠습니까? 노포역 뭐야? 씨, 요리 가라는 거지? 요 바로 직진으로는 수직으로는 길이 없으니까 이리 가라는 거겠죠? 아이 정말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갈래길인데 어떤 표시도 없습니다 지금. 아 정말. 맞게 가는 거겠죠. 맞네요.
뭐 일단 다 와가고 있습니다. 아따. 여기에도 역시 어쨌든 사람이 사네요. 아따. 여기도 일종의 오지마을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오지마을.
아따, 가지치기하고 많이 한 풀냄새 엄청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다음 주에는 또 구포역에서 출발해 가지고 그 6-2 코스 3코스 저 백양산 쪽으로 주례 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어린이 대공원까지, 그리고 이제 7-1 코스, 이거는 7-2 코스죠. 그렇게 하면 아마 30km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렇게 할지 아니면 그렇게 안 하면 그 어린이 대공원까지 한 22km 정도 되더라고요, 구포역에서부터. 그런데 그렇게 안 하면 7-1 코스만 하기에는 뭐 한 8km 정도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짧죠. 그러면 다시 오늘 왔던 요 6-4, 아니죠. 6-4가 아니고 저기 금정산성 동문에서부터 7-1, 7-2 코스, 7-2 코스를 오늘 왔던 요 길, 아까 동문에서부터 이 길을 다시 같이 한 번 더 오든지, 그럼 한 21km 정도 되는데, 어따 모르겠어요. 이제 어떻게 할지는 한번 다시 좀 생각을 해보고, 다음 주에 만약에 여력이 되면 그냥 7-1 코스까지 다 완주를 하고 뭐 이제 다시 시작하든지, 아니면 여의치 않으면 7-1 코스, 7-2 코스를 다시 7-2 코스를 한 번 더 오늘 왔던 이 길을 다시 한 번 더 오든지, 그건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죠. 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어메.
600m. 일단 이번 영상은 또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까요? 아니면 일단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갈맷길. 일단 조금 더 가보죠. 새소리가 어디서 났지? 새 집이 없는데? 응? 갈맷길, 누리길, 누리길, 갈맷길. 벽에다가 그림을 그려놨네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아마 그림을 그리려고 이렇게 칠해놓은 것 같은데, <laughs> 노포동 치매 안심마을 평생학습관.
노포역 공영주차장 다 왔습니다. 스포원파크 1.39km. 2구간 종점 인정대 4.45km. 상현마을까지 이제 4.45km 남았습니다. 뭐 쉬엄쉬엄 1시간이면 갈 것 같네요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